이해되니 다들? 괜찮아? 자, 이해 안 되는 사람 손? 어, 자, 이해됐으면 밑에 확인 문제 일, 이 번을 풀어본다. 다 같이. 확인 문제 이거 푸는 건데?
몰라서
아, 몰라서 한 번 더? 그래 그래. 확인 문제 얘들아, 확인 문제 어려우면은 선생님이 푼 문제 다시 한번 풀어봐. 뭐야, 준영이 다 맞춰왔어?
네.
베낀 건 아니지?
네.
어, 대답이 시원찮은데? 응, 응 아니야?
네.
준영이 내 눈 똑바로 보라고.
네.
베꼈어 안 베꼈어?
안 바뀌었어요.
정말로?
네.
확실해?
네. 들켰다.
아, 이거 눈동자가 흔들리는데 아니겠지? 준영이 믿을게.
네.
어.
네, 여기는 알겠거든요.
음.
여기를 모르겠어요.
아, 이거는 풀었는데? 이건 알겠는데 이거는 이해가 안 돼?
네. 네.
어... 은찬이 잘 풀리니?
그런 것 같아요.
풀고는 있어? 준서 괜찮아?
상관이.
풀었어? 풀어서 맞았어? 현승이는?
자,
그지? 다들 펜이 멈췄네? <laughs> 얘들아 다 풀어봤니? 자, 다 부를게. 채점 한번 해봐. 자, 확인 일에 일 번 <clears throat> 열두 살, 확인 일에 이 번 여덟 살. 자, 채점!
아하.
풀었어?
풀다가 말았어요.
풀다 말았고. 다은이
풀고 있어요.
풀고 있어? <clears throat> 준영이 다 맞았어?
저 하나만 맞았어요.
하나 맞았어?
이 번 못 풀어가지고.
그러면 근데 왜 이거 동그라미가 아니잖아.
실수를 채점했어요.
그냥 동그라미가 아니지 그러면. 세모로 해야지, 세모.
네.
아... 얘들아 많이 어려워?
네.
왜 선생님 푼 문제는 <laughs> 쉬운 문제 같고 확인 일 번은 어려운 문제 같아 더?
아니, 갑자기 합의되니까 모르겠어요.
어, 그래?
X로만 만들기 너무 어려워요.
이거 같이 풀어봐야겠네.
Y를 쓰면 안 돼요?
Y를 쓰면 안 되냐고?
네.
아, 우선은 연립방정식을 안 배웠으니까. 음. Y 없이, 없이 풀리니까 여기 있겠지? 음. Y 없이 풀리니까.
십 분 남았다.
왜? 오십 분 남았다고?
네. 혹시 얘가 십 분 남았다고 말하면 싫어요.
한 시간 오십 분 아니고?
왜요?
한 시간 오십 분 아니고?
쌤.
왜요?
아,
<clears throat> 자, 현재 아버지와 아들의 나이의 합이 오십이 세다. 현재 아들의 나이를 구해라. 자, 얘들아, 뭘 X로 두라고?
아버지의
아들의 나이요.
아들의 나이를 두라고. 아들의 나이. 그래. 어, 현재 아들의 나이. 왜? 왜 현재 아들의 나이를 X로 넣으라고? 문제에서 물어보고 있잖아, 얘들아.
아들의 나이를 구하고 있어요.
물어보고 있지?
자, 그럼 현재 아들을 X라고 놓자. 자, 그럼 아버지 나이는 어떻게 될까? 자, 얘들아, 현재 아버지와 아들의 나이의 합이 오십이 세래. 합이. 근데 아들 나이가 X, X야. 그럼 아버지 나이는 어떻게 되겠어? 자, 그래, 오십이 빼기 X 맞는데 얘들아, 이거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아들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열, X가 아니라 열 살이라고 쳐봐.
오십이 빼기 X?
아버지랑 아들 합해서 오십이래. 그럼 아버지 몇 살이야?
마흔두 세.
마흔둘. 어떻게 구한 거야 그거?
십육. 빼가지고.
어?
어? 그거 뭐지?
빼가지고.
마이너스
응?
몰라요.
그냥 오십이 빼기 십 해가지고.
너 무슨, 너 지금 무슨 대답하고 있는 거야? 어? 혼자 왜 잠꼬대하고 있어? 자, 아버지와 아들 나이 합이 오십이니까 여기 뭔지 모르지만 물음표라고 두면 물음표랑 X랑 더하면 오십이가 되어야 되지. 그럼 이 물음표를 뭘로 두면 되겠어? X를 여기로 이항시켜주면 오십이 마이너스 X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지?
네.
이해됐니?
네.
어.
아, 거기까지 잘했어요.
거기까지 했어?
네.
여기까지도 못한 친구들이 많은 것 같은데?
아버지의 나이 구하고 있었어요.
자, 여기까지 됐고 그 다음에 얘들아, 십육 년 후 십육 년 후에 아버지 나이가 아들의 나이의 두 배가 된다. 자, 그럼 십육 년 후에 아버지 나이를 구해봐야겠지 그러면? 자, 십육 년 후.
아, 네.
자, 플러스 십육 되면 어떻게 돼? 아버지 나이 어떻게 돼? 얘들아? 십육 년 후에?
아,
육십팔 빼기
육십팔 빼기 X. 그치? 여기다가 십육 더해주면 되지? 육십팔 빼기 X. 아들 나이는 어떻게 돼?
X 더하기 십육.
X 더하기 십육.
X 더하기 십육이지.
이게요.
자, 그 다음에 자, 은찬. 은찬이가 그러면 여기, 여기 가지고 식 한번 세워보자. 십육 년 후에 아버지 나이가 아들 나이의 두 배가 된다. 이거 한번 식 세워볼래? 여기 선생님 다 알려줬지 지금? 십육 년 후에 아버지랑 아들 나이 다 적어줬어 지금. 그럼 식 한번 세워볼까?
육십팔.
육십팔
X는
육십팔 마이너스 X 는?
X는 이엑스 플러스
는 이 엑스 플러스 십육. 그렇지. 이거지? 맞니? 오케이, 좋아. 잘 세웠고. 자, 그러면은 괄호부터 풀어주면 육십팔 마이너스 x는 이 엑스 플러스 삼십이가 되므로, 자, 역시나 이번에 똑같이 이 엑스를 좌변으로 이항시켜주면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고, 좌변은 육십팔을 우변으로 이항시켜주면은 얼마야? 마이너스 삼십육이 되겠네. 양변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주면 x는 얼마 나오니 얘들아?
십이.
십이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지? 이렇게 구해주는 거야. 이해됐어 다들? 은솔이 이해됐어 안 됐어?
내일 적어야 돼.
어, 안 지울 거야, 안 지울 거야. 은솔이 이해됐어 안 됐어?
했어요.
했어? 오케이. 현생이 괜찮아?
네.
왜? 시간 받지?
아, 너무 아쉬워가지고.
진짜 짜증나게 하네.
아, 선생님, 진짜, 진짜, 진짜.
<laughs> 하지 말라니까 내가. 어? 하지 말라는 건 더해 아주 그냥. 둘. 어?
내 시계 여기 밑에서도 볼 수 있지 않아요?
그치.
등까지 나오는데. 아,
아,
자, 얘들아 이해됐지?
네.
자, 확인 일 번에 일 번 이해 안 되는 사람? 손. 자, 나이 문제 이해 안 된다 손. 어, 넘어갈게.
팔.
자, 그 다음에 홀수 문제 풀어보자 이제. 자, 여기 다 적었지?
네.
어, 다 이해됐지? 자, 얘들아 이제 연속하는 자연수에 대한 문제인데, 자, 연속하는 세 홀수의 합이 육십구일 때 가장 큰 홀수를 구해라.
십죠.
자, 얘들아 연속하는 홀수, 예를 들면 뭐 아무거나 불러볼래? 뭐가 있어?
십칠,
십칠,
십구,
십구,
이십일.
이십일. 자, 이거 말고 또 다른 거. 또 작은 수로.
삼, 일, 육구.
삼육구?
일,
아, 삼육구래.
어.
삼칠구.
일.
삼칠구.
삼칠구? 삼칠구 맞아 안 맞아?
아, 삼칠구, 삼칠, 십,
맞죠?
어, 삼십오 있어야 되지 않아요?
삼칠구 아니지?
아, 아,
오 있어야 되지.
아, 그렇네.
연속되지가 않잖아. 중간에 왜 빼먹어? 연속되지가 않잖아.
아,
얘들아 연속하는 무슨 말인지 알지?
네.
네.
붙어있는 거야, 붙어있는 거. 연속하는. 그치?
네.
어, 삼, 오, 칠. 자, 이런 식으로 가는데 얘들아 이거 이렇게 몇 개, 홀수 몇 개만 딱 써놓고 쫙 봐봐. 무슨 특징을 갖고 있어 지금?
응,
특징이야. 연속하는데 얘네 사이, 사이 차이가 얼마야? 차.
삼, 삼, 어,
이씩이지? 삼이야?
이.
이씩이지? 더하기 이, 더하기 이. 자, 더하기 이, 더하기 이. 얘들아 짝수끼리는 어때? 짝수끼리? 짝수끼리 서로 차이가, 연속하는 짝수야. 연속하는 짝수면 서로 차이가 얼마씩이야?
이식.
이씩이지? 홀수도 마찬가지야 얘들아. 이해됐어?
네.
이씩 나는 거 알겠어? 그러면은 이걸 토대로 우리가 연속하는 세 홀수 지금 삼, 오, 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놨지만 모르잖아 지금. 무슨 수인지 모르잖아? 그럼 뭐라고 둘까?
X.
제일 처음에 있는 홀수를 x라고 두면 다음 홀수는 뭐야?
일 엑스.
어?
아, X, X.
x 그 다음에 뭐라고? 얼마씩 차이 난다고 우리?
이 엑스.
이씩 차이 난댔지?
이 엑스.
이엑스야 얘들아?
마이너스 이 엑스.
X 다음에 수가 뭐야? X 다음에 홀수
X 다음에 플러스
아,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엑스,
에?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이엑스? 어?
아니 X X 플러스 이.
마이, 마이너스 이 엑스. X 마이너스 일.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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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조용하고. 자, 얘들아, 얼, 제일 작은 홀수가 삼이라고 치면은 그 다음 홀수는 뭐야?
아, 맞네.
삼 더하기 뭐야?
이.
이.
삼 더하기 이지. 그 다음은 뭐야? 삼 더하기 이, 이 더하기 이지.
사.
네.
이해됐어?
네.
마이너스
이해됐어? 그러면 x 다음에 x가 제일 작은 홀수야? 그 다음 홀수는 뭐겠어? X
플러스 이.
더하기 X.
플러스 이겠지? 이해됐어? 다들?
아, 네. 네.
괜찮아?
그 다음 홀수는 뭐겠어?
마이너스 이.
사.
그 다음 x 플러스 사겠지?
사. 어.
이해됐어?
네.
이런 식으로 놓고 풀면 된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놓고 풀어도 되는데 되는데 물론 뭐 해답에서는 이런 식으로 풀었지.
여기.
가운데 숫자를 x 넣어놨지. 가운데 숫자.
네.
물론 이렇게 풀어도 되고 이렇게 풀어도 답 나온다 얘들아. 이렇게 풀어도 돼. x 가운데 숫자를 x로 놓고 가운데 홀수가 x면은 그 전에 홀수는 뭐겠어 얘들아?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이겠지? 그 이거 가운데 뒤에는 뭐겠어? 뒤에
마이너스
뒤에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야?
플러스 이.
플러스 이지. x 플러스 이.
아, 플러스 이구나.
우리가 위에처럼 놔도 되고 설정을 위에처럼 놔도 되고 아래처럼 놔도 돼. 위처럼 놓으면은 가장 작은 홀수가 나오겠고 x값이 밑에처럼 놓으면은 중간 홀수가 나오겠지. 그 차이일 뿐이야. 하지만 어, 문제 푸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쉬운, 왜? 세 홀수의 합 해주면은 여기 지금 보면은 마이너스 이랑 이가 뚝 사라지잖아. 그런 것을 노리기 위해서 밑에 걸로 이렇게 설정을 했을 뿐이야.
삼만 나눠주면 되겠네요.
이해됐니? 다 이해됐어? 어, 그치, 맞지? 이해됐니 다들? 물론 위에 것처럼 풀어도 돼. 어, 위에 것처럼 풀어도 아무도 뭐라 안 해. 근데 어, 그냥 단지 계산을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놓았다. 자, 연속하는 세 홀수 이런 식으로 설정하는 거 어려운 사람? 이해 안 되는 사람? 다 된 거야? 자, 이제 뭐 해주면 돼? 이 세 홀수에 뭘 구하래 얘들아? 뭘 구하래? 합을 구하라지?
합.
합 다 더해. 더하면 얼마 나와 이거?
육십구,
아니 아니 이거 다 계산하면 어떻게 나와?
지금 나온
삼,
어, 어떻게 나와? 계산해봐 얘들아. 다 더하면
삼 엑스,
삼 엑스.
삼 엑스 나오지? 삼 엑스 마이너스 이랑 플러스 이랑 사라지고 x, x, x 동명끼리 다 더해주면 삼 엑스 나오지? 삼 엑스가 얼마나 소리야?
육십구,
육십구. x는 얼마?
X가 이십, 이십, 이십삼.
이십팔, 아, 이십삼.
이십삼. x는 이십삼. 근데 지금 우리가 x값은 구했는데 뭐 물어보고 있어 지금?
가장 큰 수, 아, 큰 홀수.
가장 큰 홀수 물어보고 있지? 가장 큰 홀수. 그러면 뭐 해주면 되겠어?
네.
x 플러스 이 값 구해주는 거겠지?
네.
어, 이해되니?
네.
그래서 답은 이십오가 되겠지. 자, 이해가 다 됐으면 확인 이 번에 일, 이 번 두 개 풀어보자. 천천히 하더라도 활용은 이렇게 한 문제씩 다 풀어볼 거야, 활용은. 그래서 이해되니? 선생님 괜찮아? 준영 괜찮아?
네.
잘 나왔어?
네.
아니,
십구는 이십팔?
십구는 플러스 아니고 이십팔은 지금 풀었어.
응, 응. 다 맞았어.
아니에요.
다 됐으면은 그 십구, 이십팔 다 했으면은 넘겨서 삼 번 풀고 있자. 삼 번 동그라미. 다 푼 사람은 삼 번 동그라미 풀어봐. 어, 자릿수에 대한 문제 이거 한번 시도해봐. 응, 그렇지. 현성이 잘 풀었고. 준영이
네?
아직 멀었나?
네.
왜 잘 해놓고 계산 안 해? 일 번 지금 너가 이렇게 놨지. 엑스 마이너스 일, x, x 플러스 이렇게 놨지.
네.
연속한 세전에서 맞지?
네.
그거 뭐 하면 돼? 이 세 개를.
계산이요.
그러니까 뭐 해야 돼?
더해.
더해야 되지. 더해서 오십사가 나오게끔 하면 되잖아. 잘 구했어? 답 어떻게 나왔지? 그냥? 어, 뭐야? 이십구?
네.
틀렸는데?
어.
계산 틀린 거 같다 왠지. 삼 엑스는 오십사면은 오십사 나누기 삼 되더라 해봐. 아, 그리고 오십사가 아닌데? 가장 큰 수 물어보고 있지? x 구해서 x를 구하는 게 아니라 x 플러스 일, 일 구해야 되지?
네.
어, 근데 x, 일단 x부터 잘 구해봐. x가 틀렸어. 잘 나와? 괜찮아? 그래, x 마이너스 일, x.
이 번에 이 번에 답 뭐예요?
이번에 답 뭐 나왔는데?
이십육.
아, 아닌데. 지금 가장 큰 짝수 물어보고 있지, 지금? 가장 큰 짝수야. x 구하는 게 아니야.
아.
어, 문제 끝까지 봐야지. 얘들 이거 아까 전에 방금 푼 이런 유형 같은 경우는 x를 꼭 가장 큰, 가장 큰 짝수 이런 걸로 두지 않았지, 선생님이? 문제에서 구하라는 걸 x로 두지 않았지? 이번 거는?
십구.
응, 정답. 응, 맞았고. 일 번은? 틀렸는데? 일 번. 구했어? 뭐 나왔어, 답 일 번.
이십이요.
이십 아닌데? x 뭐 나왔어, 이거 더해서?
어떤 거요?
이거 오십사 나왔는데 x 값이 얼마 나와?
삼 엑스는 오십사니까 너가 오십사, 삼 나눴지?
네.
십팔 나왔지?
네. 아, 이십이.
십팔, 십팔이 뭐야? 십팔이 x값이지?
이십팔이요. 네.
x값이지?
네.
x는 십팔이라고 여기 적어놨어야지 너가. x는 십팔.
그 X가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가장 큰 수 물어보고 있지? 그럼 뭐 해야 돼? 십팔
더하기
일 해줘서 답은 십구지.
네.
음, 여기는 그래도 얼추 잘 푼 것 같으니까. 자, 얘들아, 그 다음 백구십사 쪽 한번 펴보자. 백구십사 쪽. 개념원리 백구십사 쪽 보면은 <clears throat> 삼 번 자릿수에 대한 문제 나와있지? 자, 문제 한번 읽어볼게. 일의 자리 숫자가 팔인 두 자리 자연수가 있다. 자, 은솔?
네.
다 풀었어?
응, 못 풀었어.
어. 봐야지. 자, 일의 자리 숫자가 팔인 두 자리 자연수가 있다. 이 자연수는 각 자리 숫자의 합이 합의 세 배보다 두, 이가 작다고 할 때 이 자연수를 구하시오. 자, 얘들아, 우리가 십칠을, 십칠이라는 숫자가 있어. 십칠. 자, 십칠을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각 자리가 지금 십의 자리는 일이고 일의 자리가 지금 칠이잖아. 그러면 일과 칠을 이용해서 이 수를 표현할 수 있겠니? 일과 칠을 일 더하기 칠 이렇게 하면은 일, 십칠이 나오나?
아니.
아니지. 일은 지금 몇 자짜리야? 무슨 자리야?
십의 자리.
십의 자리
십의 자리지. 십의 자리. 그럼 뭐 해주면 될까? 우리 일에다가 곱,
더하기
더하기.
더, 더하기 이?
더하기 십, 아, 더 곱하기 십,
더하기 그 아, 네.
곱하기 십이지. 그치? 일이 십의 자리수니까 일에다가 십의 자리수니까 말 그대로 십을 곱해줘서 주고, 그 다음에 칠은 일의 자리니까 곱하기 일을 해주면 되겠지. 그렇게 해서 뭐야? 십 더하기 칠 해서 십칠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 알겠니? 자, 그럼 우리 이런 식으로 삼십칠, 삼십팔 얘도 나타내볼까? 자, 불러보자 다 같이. 아, 백삼십팔 한번 해봅시다. 백삼십팔. 자, 불러봅시다.
일 곱하기
일 곱하기
백
더하기
백 더하기
더하기 삼 더하기 십.
아니 삼 곱하기 십
삼 곱하기 십
삼 곱하기 십, 아,
더하기 팔
더하기
팔 곱하기 일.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일,
이, 이 곱하기 사가 왜 나오지 갑자기?
팔 곱하기
어, 팔 곱하기 일. 어, 지금 자릿수 일삼팔 가지고 만드는 거야. 일삼팔 가지고. 이해됐니? 어, 됐어? 자, 이거 똑같아. 자, 일의 자리 숫자가 팔인 두 자리 자연수래. 근데 이 자연수 구하라고 물어보고 있지 지금.
얘들아, 그럼 이 자연수 자체, 이 시, 어, 십의 자리, 두 자리, 두 자리 자연수 자체를 x라고 두면은 문제 풀기가 쉽겠어, 어렵겠어?
쉬워요.
얘, 아니, 얘 자체를 그냥 x라고 놔버리면 쉽겠어, 안 쉽겠어? 이 두 자리 자연수 자체를.
쉬워요. 쉬워요.
어렵겠지?
네?
자릿수를 뒀으니까.
쉽다고?
얘를, 이 자체를 x라고 두면은 문제가 뭐냐면 일의 자리 숫자가 팔인 두 자리 자연수가 있다. 이 문장을 활용을 못 하잖아.
아,
이해됐어? 어. 이걸 활용을 해줘야 돼. 얘를 x라고 두지 말고 우리 모르는 거 뭐야? 십의 자릿수 모르지? 십의 자릿수를 뭘로 두자고?
X.
x로 두자고. 십의 자릿수. 자, 우리 십의 자리 숫자를 x라고 두면은 이 두 자리 자연수 어떻게 표현할 수 있겠니 이거? 불러볼래? 아까 전에 했지? 십의 자리 숫자가 x면은 어떻게 해? x 곱하기 십 더하기 뭐야 일의 자릿수?
십,
팔 곱하기 이.
팔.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어?
네.
있어 없어? 있지? 얘 구하는 거야 지금 우리 문제. 자, 그 다음에 뒤에 계속 조건 한번 보자. 문제 보면은 이 자연수는 각 자리의 숫자의 합의 세 배보다 이가 작다. 자, 이게 무슨 말이야? 각 자리의 숫자 뭐야? 각 자리 숫자가 뭐랑 뭐야?
오랑
십이.
이수, 이수만 하면 돼. 뭐랑 뭐야 지금? 각 자리 숫자가? 각 자리에서 십의 자릿수 뭐야?
십 엑스
십, 십 엑스요.
십의 자리 숫자, 숫자.
숫자요?
어, 십 엑스 아니지? 우리 얘들아 십칠에서 십의 자리 숫자가 뭐야? 십이야?
아, 일.
일이지? 백삼십팔에서 십의 자리 숫자가 뭐야?
삼
아, 삼.
삼이지? 이해됐어? 자, 그러면 여기서 각 자리 숫자 합은 뭘 뜻하는 거야? 뭐랑 뭐 더해주라는 거야 지금? 은솔아?
X.
은솔아, 뭐랑 뭐 더해줘야 돼? 각 자리 숫자 합. 못 들었지 너?
십, 십이랑 팔이요.
자, 각 자리 숫자는 뭐랑 뭐라고? x랑 팔이라고 얘들아. x랑 팔.
아,
이해됐어? 십의 자리 숫자 x, 일의 자리 숫자 팔. 두 개를 더한 합의 세 배보다 이가 작다. 얘의 세 배보다 이가 작다고. 뭐가? 원래 이 자연수가. 주, 주어. 그지? 주어 여기 있지? 얘네 두 개가 같다고. 이런 식으로 일 차 방정식 세울 수 있어 없어?
있다, 있다.
있어 없어?
있다.
있다. 자, 그러면 일 차 방정식 풀어주면 되지 이제. 자, 얘부터 저 괄호랑 같이 한번 싹 풀어볼게. 십, 자, 좌변부터 십 엑스 플러스 팔은 괄호 풀면 삼 엑스 플러스 삼, 팔에 이십사 마이너스 이. 우변의 동류항끼리 계산해주면 이십이가 되고, 자, 삼 엑스